여러분들에게 감사의 큰절을 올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존경하는 촛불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촛불동지 여러분, 오늘의 위대한 승리를 바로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셨습니다. 바로 여러분들이 역사의 주인공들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기쁨을 마음껏 함성으로 질러 봅시다. 이제 새로운 시간, 시간이 시작됩니다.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척결하고 민주정부를 건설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제 오늘의 성취를 뜨겁게 가슴에 묻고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새로운 전선에서 새로운 싸움을 시작해야 합니다. 그럴 준비 되셨습니까? 고맙습니다. 이제 우리는 온 힘을 모아서 대선 전국에서 새로운 나라를 건설할 것입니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적폐들도 끈질기다 내란 세력 완벽하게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척결하자.
내란 세력 척결하여 민주정부 건설하자!
건설하자, 건설하자, 건설하자.
고맙습니다.